이거는 어 먼저 뭐 먼저 가지?
이거 먼저, 이거 먼저.
어떻게 가? 앤톤이야? <laughs> 어, 이거 잘생겼는데?
어, 아니 이거 야, 잠깐만, 나 은석이 나오면 교환해.
오케이.
포카만 확인해, 포카만. 다 멤버 맞춰서.
여기 있다.
누구야? 얘 너 앤톤잡이 아니지?
어, 야, 이거.
어머나! 어머,
야, 미친, 야, 야, 너무 예뻐!
포카만 확인해.
야, 미쳤다.
야, 너무 예쁘다, 근데 이거.
어떻게 가지 이거? 이렇게?
응.
어? 귀엽다.
아, 귀여워. 아니, 이게 진짜 미쳤어.
아, 야, 미친.
이 애교머리가 미쳤다고.
어머나.
자, 찬영이 버전 먼저. 아, 제발 한 번에 나오게. 그냥 이렇게 봐야겠다. 어, 은석이다.
어, 어디?
어, 존나 커요.
어, 얘 귀여운데? 겁나 커요운데?
그러니까 귀여워.
다른 거네?
포카 뽑은 게 레전드야.
다음 소희. 나 제발 써야 돼. 어, 원빈이다!
어, 어, 미친.
야, 진짜 이쁜데?
잘생겼다. 누구야?
어, 원빈이다.
어, 야, 너 원빈, 너
<laughs> 나 삔잡이?
야, 왜 이렇게, 야, 왜 이렇게 예뻐?
원빈잡이 아니야?
자, 그 다음 원빈이.
아, 나 더 살까?
어, 제발, 제발.
어, 누구야?
쇼타로.
너 가- 모든 멤버 다 한 명씩 다 있어?
응. 야, 근데 골고루 들어가 있나봐, 포카가.
어머나!
기분 좋다. 야, 이거 왜 이렇게 골고루 들어가 있어? 기분 좋게.
그니까. 중복이 없다, 지금까지.
아니, 확실히 난 성찬잡이인 것 같아.
어, 이거 누구지?
어, 어, 뭐야, 야. 이거 귀여운 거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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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엽다.
아, 미친. 나 저거 뽑고 싶었는데, 소희. 아, 이제 제발 결혼식 앤토니만 남았죠?
누구야?
타로. 아, 이거 중복이네.
어, 나랑 똑같은 거 뽑았네.
아니, 근데 이게 너무 귀엽게 나왔어, 이게.
그니까 조금 귀엽다. 제발, 여기 찬영이 제발. 어, 이거 찬영이 아니다.
결혼하자.
어, 음.
어, 야, 너 아니, 얘, 아니, 얘 은석 원빈잡이네.
아, 귀여워.
무슨 버전인지만 확인하면 되잖아.
응, 잠깐만, 나 알아. 앤톤 콜 알아.
아니, 미안.
어?
야, 귀엽다.
귀여워. 제발. 제발, 제발.
증사 누구 나올지가 난 제일 궁금한데, 여섯 명 중에 몇 명이나?
자, 증사 먼저. 하나, 둘, 셋. 은석이다.
어?
아, 구천, 만 원, 구백 원.
여기 있다.
오, 야, 이거 귀여워.
야, 우리 어, 야, 너, 야, 너 원빈잡이야. 야, 너 원빈잡이인가 봐.
야, 뭐지? 나 진짜 원빈점인가 봐.
이쁘다. 이뻐. 과연. 원빈이. 어? 쇼타로. 아, 이거 중복이잖아요.
뭐야, 이거, 이거 너 지금 뜯고 있는 거야, 계속?
어, 이거 생선이 같은데?
아, 그러네.
아닌 것 같아.
딱 하나 남아있었던 거 아니야? 결혼식 앤톤?
어? 아, 생, 그니까.
아, 중복이네. 나랑 또, 또 똑같은 거네.
너무 잘생겼는데, 이거?
아니, 소희. 소희. 어, 이건 이쁘다.
이거 새로 나온 건데? 아닌데?
그니까.
아니, 너 앤토니 지금 몇 버전 못 받았어?
얼마 안 남긴 했어.
굳이 안, 안 살 듯. 어, 나랑, 어, 야, 이것도, 이것도, 이거, 어?
어, 야, 미친.
다른 건데? 나 이거, 나 이거 뽑았어, 아까. 어, 그러네.
<laughs> 이거, 아까. 아싸.
얘는 돌프입니다.
누가 할까요? 아, 은석이를 거의 못 본 것 같은데.
어? 다른 거다.
어? 어? 아, 앤토니인데? 얘도 이거 유일하게 없는 거 아니야? 한 가지?
이거 맞아. 이것만 없었어. 아, 이게 완전 이중섭이네.
어? 아,
아, 중복이네.
와.
중복이네, 중복. 그러니까 우리 유니폼 거의 못 뽑았는데.
이거 마지막이지. 응. 원빈이 걸로.
소희다. 어, 야, 미친 거 아니야?
정말.
야, 너 유니폼으로 다 뽑았어.
미친.
이거 진짜 예쁘다.
어, 그러네?
이거 지금 원빈이 거. 과연 결혼식 앤토니 또 나올 것인가?
아, 중복이야. 아, 제발.
아, 근데 여기 진짜 여, 결혼식 나온 거 대박이야.
제발 야구복. 아, 이것도 나온 건데. 아, 이것도 나온 것만 나와가지고. 원빈이. 어? 새로운 거.
어, 새로운 거다.
드디어.
예쁘다.
아, 또 중복. 차예요. 아, 뭐야?
야,
뭐야.
야, 이거 중복 진짜 심해.
오프를 다녀왔습니다. 저는 일단 포토팩에 있는 포카들이 너무너무 가지고 싶어가지고 포토팩 위주로 많이 샀고요. 콜북도 궁금해서 너무 궁금해가지고 이렇게 하나 샀고, 그리고 스민이는 소희랑 찬영이로 이렇게 두 개 샀습니다. 이렇게 포카를 <laughs> 얻고 나왔습니다. 먼저 하트 특전으로는 이렇게 찬영이랑 소희, 콜렉트북에서는 이렇게 그럼 나왔는데요. 이렇게 스민이 포카들은 제가 두 개밖에 안 썼는데 네 개가 생겼어요. <laughs> 네, 친구들이랑 막 교환하다 보니까 그 포토팩에서 뽑은 은석이를 아마 이 찬영이로 교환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은석이, 이거는 제 친구가 타로랑 포카를 이렇게 바꿔줬어요. 그리고 이것도 제가 뽑은 겁니다. 이렇게 성찬이 이 버전 이렇게 네 개. 근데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요? 진짜 너무 이뻐 이거. 그리고 요, 요거는 두 개 나왔어요. 여기 뒤에 타로랑 은석이가 진짜 시강이야. 결혼식 앤떤. <laughs> 너무 잘생겼어. 근데 이것도 너무 귀엽잖아요? 반짝반짝해. 아니 진짜 소희가 미쳤어요. 요즘 셀카 실력 왜 이렇게 늘었어? 아니 팬들이 뭘 좋아하는지 아는 것 같아요. 일단 얼빡이며 별 글리터로 점 찍은 것도 이것도 보세요. 아니 이 얼빡이 진짜 좋은 게 이 주근깨 포인트랑 이 소희 점까지 너무 잘 보여서 진짜 너무너무너무 좋아요. 진짜 귀엽다. 소희도 아까 중복 있었고 타로도 이렇게 중복. 타로 야구복 첫 장 나왔고, 나 원빈이 축구복, 그리고 민소매, 성찬이 민소매. 이거 포토팩 한 개 시킨 거거든요. 과연 누가 왔을지. 짜잔! 어? 소희다! 소희가 왔어요. 어? 어? 원빈이다. 안 나왔던 포카가 나왔어요. 다행이다. 슬리브에 다 넣어줬고요. 찬영이랑 소희만 빼가지고 포카 정리해줄게요. 콜렉트북을 이렇게 앞쪽에 이렇게 하는 걸로 하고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고, 그래도 거의 다 모았네요.
여기에 들어갑니다. 일단 그냥 여기에 넣어줄게요. 이제 포카 정리 끝! 이거는 이제 제가 공구 타가지고 받은 특전인데 너무 예쁜데요? 어? 성찬이랑 은석이. 성찬이랑 은석이가 왔어요. 어, 먼저 성찬이, 안 뽑은 성찬이 버전으로 나와주지. 택배가 와서 뜯어볼 건데요. 이거는 이제 사웨랑 위드뮤 예판 미공포이고, 이거는 이제 팬콘 엠디예요. 팬콘 엠디가 좀 랜덤 같은 게 많으니까 이 예판 미공포 먼저 뜯어볼게요. 은석이, 원빈이, 찬영이, 소희, 타로, 성찬이. 헉! 위드뮤는 살짝 이렇게 선명하고 색감이 이쁜 게 항상 이쁜 것 같아요. 소희랑 원빈이가 아, 진짜 이쁜데요? 헉, 진짜 잘 나왔다, 소희. 엄청 남잔데? 이건 찬영이보다는 앤톤 느낌에 가깝죠. 앤톤. 소희, 성찬이, 타로, 원빈이, 은석이, 찬영이 이렇게 잘 왔습니다. 아, 이 미공포는 뽑자면 원빈이랑 성찬이가 이쁘네요. 잘 나왔어. 이제 처음 포토북 뜯어볼 건데 일단 여기서 두 장만 제 거기 때문에 이렇게 붐붐베이스 버전이랑 임파서블 버전을 뜯어볼게요. 유광 처리로 이렇게 돼 있거든요, 로고가. 이게 너무 예쁘다. 너무 좋은데요? 일단 어, 포스터는 은석이 나왔어요. 진짜 돌잡이인가? 포카가 바로 아래 있네요. 어! 은석이! 그리고 이렇게. 아, 스티커도 진짜 너무 귀여워요. 이걸로 한 게 너무 귀엽다. 이걸로 이제 은꾸 해야겠다, 은꾸. 헉! 뭐지? <laughs> 찬영이를 뽑다. 어. 아, 딱 그거 닮게 나왔어. 진짜 귀엽다. 포스터는 성찬이네요, 성찬이. 헉? 뭐야? 아니, 이거 진짜 개 이쁜데? 헉? 아, 스티커도 다르네요. 버전별로 이렇게. 느낌 있다. 진짜 좋아. 이제 팬콘 엠디 뜯어볼게요.
파우치 먼저 뜯어볼까요? 파우치는 쓸 데가 많아가지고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서. 아! 완전 강아지잖아. 어, 강아지. 뒤에는 어, 이쁘다 로고. 너무 예쁜데? 지금 수납 공간이 생각보다 넓고요. 깊어요. 그리고 안에 이렇게 로고도 되어 있습니다. 그냥 무난무난하게 잘 들고 다닐 수 있는 그런 파우치인 것 같습니다. 이제 대망의 트레카 뜯어보겠습니다. 라이즈 버전 먼저 뜯어볼게요. 하나, 둘, 셋. 어? 성찬이! 타로! 짠. 다음은 어, 은석이. 소희! 아, 이거 포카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아, 귀여워. 너무 귀엽다. 이제 진짜 대망의 베이비 라이즈. 소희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제발 소희. 어? 거꾸로 돼 있네? 헉! 원빈이 세트. 바가지 머리 뭐야? 어, 거꾸로 돼 있어. 어? 타로랑 소희. 오늘 타로 화질이 좀 안 좋다. 그래도 귀엽네요. 타로랑 소희. 이렇게 해야겠네. 찬영이, 성찬이, 은석이, 은석이, 은석이 세트. 대박. 제발. 타로? 은석이 중복. 아, 잠깐만. 찬영이 아니면 소희가 들어있을 것 같은데. 아, 중복일라나? 어, 원빈이? 아, 원빈이. 거짓말 같다. 아, 일단 소희는 제가 꼭 양도를 받을 거고요. 찬영이도 양도 받아야죠. 임버서블이 여기. 이거를 여기를 여기다 놓을까? 좀 무드가 맞네요. 여기다 넣어줄게요. 이쁘군. 그다음 소희. 여기다가 넣어주고 이렇게 짠. 이렇게 됐습니다. 먼저 이렇게 입양증. 헉, 짱 부드러운데? 자립도 아주 잘 되고요. <laughs> 너무 귀여운데? 비니랑 이 통가사리 가방도 시켰거든요. 그래서 한번 뜯어볼게요.
아이고, 귀여워. 여기 이렇게 톤이라 돼 있어. 어, 너무 귀엽다. 이것도 하나의 인형 같거든요. 어, 너무 귀여워. 어떡해. <laughs> 어, 졸기. 너무 귀엽군요. 옆태가 더 귀여운.